11월 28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24장 25장, 베드로전서 5장, 미가 3장, 누가복음 12장입니다. 오늘은 염려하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염려하지 마세요 라는 말일 것입니다. 스스로도 늘상 떠올리는 구절이 염려하지 말자 라는 이런 말씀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염려하며 살아갑니까? 누가복음 12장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목숨을 위하여, 몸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입을지 염려하는데, 아이러니한 것은 목숨과 몸보다 음식과 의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23절입니다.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이것이 우리의 아이러니입니다. 역설이죠. 목숨과 몸을 위하여 염려하다 보니까 목숨과 몸보다 음식과 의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가 욕심을 낳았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에서도 같은 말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반대로 염려로 인해 욕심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2절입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욕심을 갖게 되면 억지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움직이게 됩니다. 계속해서 미가서를 보겠습니다. 미가 3장 1절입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그런데 문제는 2절입니다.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5절을 보겠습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모든 욕심이 염려에서 비롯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죄성을 가진 우리의 염려는 욕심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심지어 물질적인 이득이 없으면 주의 일조차 하지 않는 처참함에 빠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이 물질과 이득을 쫓지 않게 하소서. 물질적 보상이 없다 하여 주의 일을 저버리는 비극을 맛보지 않게 하소서. 욕심을 부리고 하나님께 맡김으로 염려하지 않게 하소서. 누가복음 12장 31절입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물질이 아닌 하나님을 따라 순종하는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